오늘은 알타리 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알타리 6단을 준비했어요. 우선 알타리는 무잎이 질기니까 겉잎은 떼어주고 부드러운 잎만 남겨두고 무는 잔뿌리가 많은 부분은 휠러로 정리하고 뿌리도 잘라주세요. 이상 다듬어졌으면 물로 씻어서 소금을 켜켜로 뿌려주고 소금 한 컵은 물 1리터에 풀어서 위에 소금물을 뿌려주세요. 1시간 절인 후 뒤집어주고 총 2시간 정도 절여서 두 번 정도 씻어서 물기를 제거하는 동안 양념을 준비해 주세요. 큰 그릇에 고춧가루 2컵 반, 매실 반 컵, 액젓 2컵, 홍고추 10개 간 것, 마늘 200g과 생강 1톨 간 것, 새우젓 간 것 반 컵, 찬밥 1컵과 육수 1리터 간 것, 무배 양파즙 6컵, 저어주세요. 간을 봐서 약간 짜면 간이 맞아요. 파 한 단을 반으로 썰어서 넣고 알타리를 먹기 좋게 잘라서 양념된 큰 그릇에 넣고 버무려 주세요. 통에 담고 하루 정도 익혀서 냉장고에 두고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